랑게 왜신자요여기 그 다다 맛있다, 맛있다. 맛있다. 음, 맛있다. 음, 소라 음, 소라를 잘잡아 소라가 뒤죽이지 아니에요 소라예요 소라 새끼 다까갖고 가서 살려서 엄마 쑥 먹을거야? 먹을거 좀. 아, 음, 네, 네. 네, 네. 응, 이거 먹이 음. 다 그냥 먹는 게 더. 게 맛있다. 오거 이거만껏? 응. 맛있 엄마도. 그 단단한 거. 거품 나서안돼 오 거품 만나네. 안 그냥 안 먹자. 짠, 짠 너무 고생했어요. 아빠는? <laughs> 뒤늦게 아빠는? <laughs> 아빠는? 뭐? 술? 안 먹어. 안 드셔. 원래 싫어하잖아. 권하는 게 실례야. 이 집게 진짜 맛있어, 그치 이제 장희 아빠 말만 따나 가서 사 먹으면 자니까 이렇게 사다 먹어도 돼, 이제? 응. 이렇게 사다 먹는 게나 훨씬 낫지 근데 진짜 내가 여기에서 딱 먹어보고, 여기거 아. 훨씬 낫고 고기도. 음. 그러니까 장희 아빠한테 내가 얘기하니까 그래요, 그래서 한번 사다 먹자고. 그럼. 음.

노래에 있잖아. 사랑의 배신자요. 이거 <laughs> 노래 배신자. 이번에 그때 네, 아줌마가 18번자 배신자 노래. 그 같이 기억하고서 한 거야. 노래가. 서아부고 엄마는 이 눌러 놓고 는이 기억을 다하가 알아서 눌 놓는다니까. 에는워가고했 배신자. 이거 여보 이거 먹어. 모양이 아, 먹어, 먹어. 응. 모양아 마지막 나거 먹어 나술 한잔 댕겨 놓은거 야너 응, 응, 어, 엄마한테 다 먹었어 응. 어우 올라와 남여행가자 상추 뜯올라가자 지금? 그래 엉덩아 좀 갔다올까? 갈까? 응 그래, 어. 그래 그럼 아, 지금 아, 갔다, 갔다 오면 아홉시 반할테니안돼 그래 그럼 가가 그럼 멸치 갔다와 그럼 배로 안 입어 난축저저 저, 바지만 입으면 다 입어. 그래도 거도 좀 얇은 거 입어. 엄마는 이거 몸 빼입으면 안 된다. 뭐돼 동네에서 동네고 누가 누가고. 키니 뭐. 수입고 간다고 뭐 뭐라고나? 아? 말안 해. 그냥 입어 엄마 이거 이쁘고 막. 어,